안녕하십니까, 비뇨의학 TV 이웅희입니다. 과거에는 건강염려증이라는 병이 있었습니다. 요즘에는 정신과 용어로 질병불안장애 이렇게 이제 분류를 하는데, 진료실에서 이제 간혹 만나 뵙게 됩니다. 여러 가지 원인이 있겠지만 집안에 갑자기 그 말기 암 환자를 접하고 나서 어떤 집안의 큰 우환을 겪고 나서 심리적으로 충격을 받은, 어떻게 보면 이제 심리적인 충격에 의해서 그런 걱정을 하게 된 불안장애 환자들이 되겠습니다. 35년 전에 처음 전공의 할 때 어떤 그 업소 여성이 그 당시만 해도 에이즈라고 하는 게 크게 그렇게 잘 알려져 있는 병은 아닌데, 그 매스컴에서 간혹 가다가 알려진 성매개 질병이다, 이게 아주 치명적인 질병이다 이렇게 이제 알려져 있던 시기였기 때문에 정말 그때 하루에 이제 몇 시간 <laughs> 자지도 못하는데 당직실로 전화해가지고 그 젊은 여성이 지금 상대방이 혈정액증을 보이는 외국인인데 이거 에이즈 아니냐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그럴 수도 있겠다 <laughs> 얘기를 했는데, 생각해 보니까 아마 이제 저의 얘기 때문에 더 이제 그런 염려증이 생겼고, 그것 때문에 이제 대학병원에 막 여러 번 이제 드나들고 이제 그랬던 기억도 있고요. 실제 이제 본인이 비뇨기과 진료실에서는 혈정액증 관련해서 이게 이제 나쁜 병은 아닌지 이렇게 너무 오랫동안 이렇게 막 노심초사하면서 전립선 암에 대한 평가로 이제 고민하시게 되고 이런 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각 과의 전문의들이 건강 염려증 환자들에 대해서는 빠른 시간에 이제 확신을 드리고 불안 상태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게 의사들의 역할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하는데요. 비단 전립선 암뿐만 아니라 오랫동안 진료하신 분들은 상담하다가 본인의 다른 부분에 대한 어떤 증상이나 이런 거를 어떤 나쁜 병, 또 좀 심각한 단계의 병으로 오해를 하시고 그거에 대한 진단을 받느라고 굉장히 고생하시는 걸 또 목격하게도 됩니다. 소화 좀 안 되면 위암이 아닐까, 머리가 두통이 심하면 뇌종양이 아닌가, 이제 뇌혈관 질환이 아닌가 이런 고민을 하실 수가 있는데, 어떻게 보면 초기 증상을 약간은 불안 증상 때문에 또 빨리 진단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제 감별의 기준이 의사들이 이제 진단을 하고 안심을 시켜드렸는데도 6개월 이상 불안 상태가 지속되고 본인이 이제 일상생활을 못할 정도로 불안해지고 이런 경우를 비정상적인 경우로 불안장애로 이제 분류를 하게 됩니다. 저희 비뇨의학과적으로는 이제 제일 많은 게 전립선 암 관련된 진단율도 높고 50, 60대 때 초기 암으로 진단돼서 수술 받는 분이 주위에 워낙 많다 보니까 전립선 암 관련된 질병 불안장애가 가장 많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혈정액증 관련된 그런 불안장애 이런 분들이 제일 많고, 아무래도 형제 간에 또는 이제 부자 간의 가족력 이런 것들도 굉장히 연관성이 높기 때문에 저희도 이제 무시하거나 뭐 아무것도 아니다 말씀드릴 수는 없고, 약간의 불안장애의 경우에는 주기적인 검사로 이제 그걸 이제 극복해 드릴 수가 있는 거죠. 자기 자신의 요즘에 생활에 대한 뭐 낮은 만족도라든지 우울 증상, 또 요즘에는 또 이 인터넷이나 소셜 미디어에서 영향을 받아서 막 떠도는 과도한 그 의학 정보, 막 환자들을 일반인들을 현혹하는 이런 건강식품이나 잘못된 건강 정보를 접하시고 나서 특히 우리나라의 사회적으로 큰 영향을 미치고 있지 않나 이렇게 이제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분들이 이제 주기적으로 이제 PSA나 전립선 암 검사를 통해서 비뇨기과적인 문제들은 특히 이제 전립선 암에 관련된 질병 불안 장애는 거둘 수 있도록 충분히 설명을 드리는데, 이렇게 확신을 드려도 혹시 의사가 이제 못 찾아낸 건 아닌지 오진은 아닌지 불안해하면서 6개월 이상 계속 여기저기 병원을 다니면서 이제 검진을 받는 분들을 이제 말씀을 해보다 보면 이제 느끼게 되거든요. 이제 비정상적인 불안장애로 판단되는 경우들은 정신건강의학과에서 좀 도움을 받으실 수도 있습니다. 여러 가지 그 데이터를 보면 이렇게 염려증이 심하고 질병 불안장애 환자들이 정신적인 그 스트레스 때문에 다른 질병이나 사망률에도 연관성이 있다, 이런 이제 연구 결과도 있어서 어떻게 보면 여기서 빨리 벗어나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 그 해당과 선생님들은 임상 경험이 쌓일수록 이런 분들을 빨리 도와드리고 안심시켜야 된다는 것을 절실하게 알고 있기 때문에 특히 이제 가족들이 조금 이제 빠른 시간 내에 안심할 수 있도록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과거에 이제 건강염려증, 질병 불안장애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비뇨의학 TV 이웅희였습니다.